박연진이 결국 죽는다는 복선. 오프닝. 모리는 손명오의 목에 있었던 타투죠. 스페인어로 보면 죽었다는 뜻입니다. 오프닝 사진에서 보면 모리라고 적혀있는 노란 포스트잇이 고등학교 때의 박연진의 얼굴을 덮습니다. 박연진의 얼굴을 덮는 것은 박연진이 죽는다는 뜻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담뱃불. 예솔이의 담임이 된 문동은을 만나고 온 박연진이 길에 차를 세워두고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자주색 블라우스에 검정색 가죽 치마를 입고 있죠. 너무 격분한 나머지 자기 화를 못 참다가 피고 있던 담배로 가죽 치마를 태우며 구멍을 냅니다. 자기가 낸 불에 가까운 사람이나 본인이 죽는 게 아닐까요? 이름. 박연진은 이름이 연진이죠. 이름도 그냥 짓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문동은처럼 실제 한자는 다르지만 다른 의미를 내포할 수 있는 것처럼 연진도 다른 뜻을 찾아보았습니다. 연은 불탈 연, 진은 다할 진, 불이 타버려 다 없어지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너무 페어플레이 아닌가요? 라고 문동은이 말했습니다. 남에게 뜨거운 것으로 고통을 주는 것을 즐겼던 박연진이 스스로 절망하여 불타 죽는 것은 어떨까요? 문동은도 현실이 너무 힘겨워 죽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결국은 삶을 선택하죠. 박연진은 살아서 그 고통을 견딜 만한 용기도 없어 죽음을 택합니다. 그러나 죽는다고 끝이 안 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 죽음을 택하는 것은 사라가 믿은 기독교에서는 지옥으로 갈 것이고 박연진이 믿는 무속에서는 이 생에서 겪지 않은 고통이 다음 생에서 누적되어 겪게 된다고 하니까요. 죽이고 싶었던 연진아. 파트2 예고편에서 보면 문동은이 죽이고 싶었던 연진에게 마지막 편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이고 싶었던 연진아. 이 말은 과거형입니다. 죽이고 싶었지만 죽이지 못합니다. 이미 연진이는 스스로 죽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 이상 편지를 쓸 대상도 없어서 마지막으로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빨간 블라우스를 입은 박연진의 사진을 불 속에 태우죠. 그 안에는 이미 태워지는 하얀 종이들이 보입니다. 망자의 물건들을 불에 태우는 풍습이 있습니다. 저승길에 가져가라고요. 문동은은 그동안 자신이 썼던 편지들을 지옥으로 가고 있는 박연진에게 보냅니다. 가면서 천천히 왜 자신이 지옥으로 가고 있는지 확실히 알려주겠죠. 그러면 파트2에서 박연진이 어떻게 죽음에 이르게 되는지 뇌피셜을 돌려보겠습니다. 박연진이 죄에 대한 대가를 몇 배로 받고 오래오래 고통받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든 시청자의 바람이겠죠. 과연 어떤 복수가 일말의 가책도 없이 일상처럼 악행을 해온 박연진을 후회하게 만들까요? 문동은의 등장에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너를 아예 죽여버렸어야 했다고 하죠.
박연진이 가장 사랑하면서 두려워하는 존재가 예솔이입니다. 하도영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하도영이 자기 편을 들지 않는다는 걸 감지하는 순간 하도영마저도 해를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박연진입니다. 문동은은 예솔이에게는 뭐 안 해라고 했죠. 예솔이 말고도 할 거 많다고요. 문동은은 당연히 무고한 예솔이를 직접적인 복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죠. 그런데 모든 복수의 과정이 문동은이 생각한 대로 흘러가진 않습니다. 손명호를 통해서 박연진이 윤소희를 살해했다는 자백을 받아내려 했었죠. 그것을 이용해 박연진에게 사회적 죽음을 주고자 했는데 손명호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윤소희를 죽인 사건을 덮기 위해 손명호마저 박연진이 죽였다면 이제 사회적 죽음을 넘어서 더 큰 벌을 받게 되겠죠. 파트1에서 예솔이와 관련하여 깔아놓은 문동은의 판이 있죠. 전재준이 예솔이가 자기 아이인 것을 알게 합니다. 하도영에게는 편의점에서 찍힌 사진을 손명호가 보낸 것으로 오해하게 해 전재준의 골프장을 찾게 합니다. 골프장에서 전재준을 만난 하도영이 처음으로 전재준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죠. 그전까지는 박연진의 동창 정도로만 생각하다가 전재준이 박연진과 같은 담배를 피는 것을 보고 뭔가 느낌이 안 좋습니다. 게다가 전재준의 적대감이 느껴졌겠죠. 남자들 간에 보이지 않는 기싸움 같은 거요. 전재준이 예솔이를 뺏어올 수 있는 방법은 박연진과 하도영을 이혼시키는 것입니다. 박연진이 자신과의 결혼에 대해 전혀 여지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박연진과의 미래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박연진 곁에 계속 남아있었던 이유가 사랑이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게다가 누가 봐도 예쁜 예솔이가 평생 자신의 핸디캡인 적록색약까지 닮아있는 것을 알고 한없이 안쓰럽고 꼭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전재준이 보기에 하도영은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재수없어 보였을 것이니까요. 예솔이가 하예솔로 크는 것은 절대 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박연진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상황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문동은과 전재준을 없애는 것뿐입니다. 학폭에 관한 일은 어떻게든 하도영에게 설명하려 들겠죠. 문동은이 원래 미친 도라이였다. 봐라. 방 한가득 붙여놓은 자신들의 사진을 가리키며 이게 제정신인 사람이 할 짓이냐. 어릴 때 못 모르고 했던 것을 트집 잡아서 한몫 단단히 챙기려는 것이다. 이거 세상에 알려지면 하도영에게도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라고 하며 이 일은 자기가 문동은에게 용서도 빌고 설득하여 잘 해결하겠다 하겠죠. 하지만 하도영을 일시적으로 설득한다 해도 세상을 설득할 수는 없죠. 끔찍했던 학폭에 더해져 윤소희 손명호의 죽음, 예솔이의 출생을 감추기 위해서는 문동은과 전재준이 이 세상에 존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둘 모두 절대 포기할 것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재준이 자신을 사랑하긴 했었냐고 다그칠 때 확신했겠죠. 전재준이 자신을 사랑한다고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용하기 쉽습니다. 전재준에게는 자신도 예솔이와 함께 전재준과 같이 살고 싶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도영은 예솔이가 자신의 딸이 아닌 걸 알더라도 이혼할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배신감으로 박연진과 전재준을 벌주는 의미에서라도 이혼해주지 않고 자신과 예솔이를 학대하며 자기 옆에 둘 것이다. 하도영과 헤어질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그를 죽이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신이 하도영을 유인할 테니 전재준더러 처리해달라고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유인된 사람은 하도영이 아니라 전재준이죠. 파트2 예고편에서 성인 남성이 건물에서 떨어지는 장면이 나왔었죠. 윤소희가 폐건물에서 떨어지던 자세와 같은 모습으로요. 박연진이 윤소희를 죽인 것처럼 전재준도 죽인 것입니다. 이제 문동은만 없으면 됩니다. 사고사로 위장하고 싶겠죠. 문동은의 집에 불을 낼 것 같습니다. 불은 박연진이 좋아하고 문동은이 무서워하는 거죠. 반성은커녕 문동은이 공포 속에서 죽으라고 불을 택합니다. 그런데 그 불에 희생된 사람이 문동은이 아니라 예솔이입니다. 동네 놀이터에서 놀던 예솔이가 퇴근하는 문동은을 우연히 발견합니다. 시터가 한눈 파는 사이에 문동은을 뒤쫓아 에덴빌라까지 가게 되는 거죠. 문동은을 찾지 못하고 에덴빌라 옥상까지 갔다가 예쁜 꽃들과 자기 집 마당이 보이는 것을 보고 재미있기도 하고 신기해하기도 합니다. 한참을 꽃들을 보면서 놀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층계를 내려가는 순간 화마에 휩쓸려 죽음을 맞이합니다. 어쩌면 에덴빌라가 불타는 것을 구경하기 위해 자기 집 정원에서 에덴빌라를 바라보고 있던 박연진의 눈에 옥상에서 놀고 있던 예솔이가 보였을 수도 있겠네요. 거기서 나오라고 예솔이를 부르며 울부짖겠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예솔이를 자기 손으로 죽이게 된 박연진은 반은 미쳐 있습니다. 이제서야 처음으로 자기의 악행이 비수가 되어 돌아온 거죠. 자기가 한 일의 대가로 돌이킬 수도 없고 치유될 수도 없는 영원한 고통 속에 빠지게 됩니다. 에덴빌라는 이름에서 보이듯이 신의 영역인 에덴 동산을 떠올리죠. 신은 그 안에서 문동은을 보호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신의 영역까지 불태운 박연진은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박연진의 죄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고 온갖 비난을 받을 것이고 박연진 엄마를 포함하여 그 악행에 참여했던 모든 이들이 처참한 결과를 얻겠죠. 결국 박연진은 앞에서 살펴본 복선들처럼 정신 나간 상태로 자기 몸에 불을 붙여 아주 고통스럽게 죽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뇌피셜이었습니다. 아직 한 달 남았네요. 전 국민을 작가로 만드는 더글로리. 과연 파트2의 내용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 기대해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